오늘은 드론 시스템, 그러니까 인공위성 시스템을 만들 거예요. 인공위성 총 세 발을 쏘겠죠? 지구가 있으면 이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 겁니다. 각자의 고도를 좀 다르게 해서, 당연하지만 어, 이번에는 인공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좋겠어요. 그리고 아무리 인공위성이라 그래도 자기 스스로 움직이고 이럴 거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컴퓨터를 심어주고요. 지금까지 모양이 좀 깔끔하죠? 네 개를 이렇게 달아주고요. 돌려서 뚜껑을 닫아줄게요. 네, 제논가스 스루 이거죠? 제논가스 엔진 여기 달아주고요. 일단 보기에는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기본적으로 작동을 할지 어떨지는 날려봐야 알겠죠? 그럼 이제 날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이제 엔진통을 달아줍니다. 기름통을. 아, thank you. <laughs> 아, solid booster만 달아줘도 충분할 것 같아요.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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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laughs> Jesus. Okay, clearly we don't have enough juice. I remember there was a mode that calculates how much juice you need to get to some place. Take off. Now this should be enough. Or is it? 음... 아, 문제네요. 이렇게 해서 앞에 이렇게 볼록하게 나가게 돼 있죠. 우리 소시지호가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 야밤의 비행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떼겠습니다. 저 멀리 떨어졌고요. 기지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지워주고요. 살짝 이렇게 해볼게요. 제논 엔진이 일단은 인공위성류 같은데 달아놓긴 참 좋죠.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뭐 이 정도만 올려놓으면은 이런 게 가능하니까요. 거의 뭐 비슷하게 딱 이 정도가 좋겠죠? 자, 그러면 Target maneuver에 맞춰주고요. 자, next maneuver로 warp 하겠습니다. 총 이십이 초 태우라고 적혀있네요. 맞는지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네요. 자, Space Center에서 우리가 할 일은 똑같은 위성을 좀 더 멀리 보낼 수 있게 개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쁘게 불을 달아볼게요. 파란색, 아, 아니구나. 보라색 합시다. 보라색. 아, 출발합니다. 무게가 좀 무거워져서 처음에 출발할 때 힘들어하네요. 달에 보냈다가 그냥 히트판에, heat plate에다가 그냥 의자 놓고 사람이 그냥 돌아올 수 있는가. 지금 못해도 속도를 천은 찍었어야 됐는데 지금 조금 아쉽네요, 속도가. 일단 불 켜고요. 사만이니까 이제 껍데기 벗길게요. 케이스를 벗기고. 보라색 이쁘네요. <clears throat> 칠 분 삼십 초부터 돌리면 되네요. 처음에는 이걸 유튜브로만 할까 아니면 녹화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뭐 녹화해서 나, 나, 조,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방송을 해서 충분히 십이 분은 탈 것 같거든요. 켜서 자, 발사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위로 올라가 볼래? 그렇지. 아까보다 덜 힘들어하죠? 확실히 힘이 좋고요. 보시면 커다란 소세지 같이 생겼어요. 그쵸? 하겠습니다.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위성 패널 다 펴주고요. 불 켜고요. 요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 중앙선에 맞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준비를 하고 있다가 사 초가 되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속도가 금방 올라오고요. 오빗에 지금 벌써 진입을 했죠.
됐죠? 자, 여기서 음, 다음 거 꺼주고요. 보시면 백십만, 여기 백만. 그러면 여기서 살짝 해서 어떤 maneuver를 또 해야 되냐면, 지금 보시면 살짝 기울어져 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커빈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살짝 흐트러져 있죠? 그러면 여기서 요 엔진이 참 이쁘죠? 보라빛이랑 참 잘 어울려요. 네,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기준으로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쉽지 않죠? 자, 여기는 이거 내려오고요. 출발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다 좋고요. 알씨에스, 에스에이에스 다 들어와 있고요. 진행 방향으로 에스에이에스 들어와 있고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많이 삐뚤어졌죠, 지금. 이 삐뚤어진 거를 고칠 생각을 해봅시다. 똑같이 일자로 됐으면 좋겠는데 삐뚤게 돌면은 이제 나중에 랑데부하기도 힘들고 일자를 맞춰놓는 게 편하거든요. 마치 차 주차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방 오빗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서 거의 똑바로 졌을 거예요, 이제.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 정도의 인공위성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이 위아래로 도는 거, 반대 방향으로 돌거나 하는 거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 좀 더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 다음에 재밌게 봐주셨다면 트위치에서 보시는 분들은 팔로우 눌러주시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민초맛 후랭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